퓨어셀 레벨 버전 오에 대한 첫인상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경량화 포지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midsole 조금 낮추되 무게를 최대한 낮춘 그런 모델로서 포지셔닝을 했습니다. 이 레벨 버전 오 같은 경우에는 이백이십 그램대로 무게가 오르긴 했는데 대신 midsole 높이를 오 밀리미터나 높였습니다. 자, 어퍼 보시면은 딱 봐도 통기성 되게 좋아 보이죠? <laughs> 비쳐 보이고요. 저는 실측 이, 제 발길이 이백칠십 밀리미터인데 이백팔십오 사이즈를 선택을 했습니다. 뒤발보림에도 여유로운 느낌이 있습니다.
이렇게 이백 그램 초반대 러닝화를 신으니까 달리기 전 걸을 때부터 느껴지는 가벼움이 좋았습니다. 이렇게 달릴 때는 탄탄한 편입니다. 말랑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, 비노, 비선호될 수 있는 그것이 경량화에 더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해서 이 레벨의 cushioning 감각 저는 만족스럽습니다. 플랫폼 맨 바닥이 굉장히 평평하거든요. 거기에서 느껴지는 지면과의 일체감이 인상적입니다. 지면과 제 발을 제대로 이어주는 느낌이 듭니다. 십이 킬로미터까지는 그렇게 막 쿠션이 죽는다 이런 느낌 거의 없었습니다. 다목적 용도로 정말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